네, 클럽 헤드 무게가 드라이버에 특히 네, 이렇게 잘 느껴지지 않는 경우에 반대로 클럽을 잡고 연습해 보시면 좋습니다. 아무래도 세게 쳐야 되는 클럽이기 때문에 힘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게 되거든요. 그러면 강하게 들어간 상태에서는 네, 헤드 무게가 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가볍게 잡게 되면은 드라이버 헤드가 아이언에 비해서는 좀 가볍죠. 그렇더라도 스피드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예, 헤드 무게를 잘 느낄 수가 있는 거죠. 그걸 극대화하는 연습 방법은 반대로 잡아주는 거고요. 그럼 훨씬 가벼워지기 때문에 힘을 빼야지만 이 올바른 동작에 있어서 헤드 무게를 잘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천천히 싹싹 휘둘러 주면은 굉장히 느린 속도임에도 불구하고 약하게 잡으면 이 그립 끝에 무게가 느껴지거든요. 어드레스 때부터 백스윙 top, 그 다음 피니시까지 이 그립 끝이 쭉쭉 내 몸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려나가는 느낌을 받으면서 스윙을 해주시면은 이 동작을 느낄 수 있다. 그러면 헤드는 훨씬 더 잘 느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, 처음부터 끝까지 네, 피니시를 넘어갈 때까지 이 쇳덩어리가 내 몸에서 계속 멀어지려고 하는 힘을 느껴주시고요. 그렇게 해야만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내려갈 때 네, 부드럽게 클럽을 가속시키면서 칠 수가 있습니다. 꽉 잡게 되면은 클럽의 헤드 무게가 상대적으로 가볍게 느껴지거든요. 그럼 내가 얼만큼의 힘으로 전달해야 될지 힘 조절이 느껴지지가 않아요. 마치 우리 비가 엄청 많이 올 때 앞유리창이 안 보이면 앞차와의 거리 간격이 잘 안 느껴지죠. 마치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가볍게 잡아줘야 어떻게 보면 이 레이더가 딱 잘 느껴질 수 있다라고 해야 될까요? 네, 이 센서가 예민하게 있어야 어느 정도의 힘으로 네, 클럽의 힘을 전달할 수 있는지 내가 느낄 수가 있으니까요. 네, 클럽을 반대로 잡은 다음에 하고 정상 위치에서 네, 헤드의 무게를 느끼면서 친 연습을 하는 거죠. 반대로 잡고 스윙을 해서 먼저 이 예민한 가벼운 헤드의 이런 샤프트의 무게를 느낀 다음에 그 다음에 반대로 지금처럼 잡고 하시면 훨씬 더 네, 어떻게 힘을 줘야 되는지 헤드 무게를 잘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도 좋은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